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2월 6일 목요일 오늘의 밥은 여호수아 24장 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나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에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어제는 여호수아가 지도자들, 리더들만 모아놓고 유언을 하였고, 오늘은 여호수아가 지도자들과 온 백성들을 함께 불러 전하는 마지막 당부 유언입니다. 1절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특별히 세겜이라는 장소에서 여호수아가 당부를 합니다. 세겜이라는 땅을 여러분 기억하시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처음 진을 쳤던 본부 길갈도 있고 법궤를 두었던 실로도 있고 여러 좋은 장소가 있을 텐데 왜 하필 여호수아는 세겜을 택했을까요? 세겜은 어떤 장소입니까? 세겜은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던 곳이고, 또 모세가 죽기 전에 만약에 요단강을 건너면 세겜에서, 즉 세겜의 에발산과 그리심산에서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선포하겠다고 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 세겜은 사마리아의 교통의 요지이기도 합니다. 세겜으로 사람들이 오기 편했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세겜으로 모여라 한 것 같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세겜이 교통의 요지라고 생각할 때, 또 반대로 생각하면 세겜에서 여러 곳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뜻도 됩니다. 그런 그림이 그려집니다. 여호수아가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자, 보아라. 여기서 우리는 갈 길이 여러 군데가 있다. 북쪽으로는 헬몬산 있고 남쪽으로는 예루살렘이고 동쪽으로는 요단 동편, 서쪽으로는 지중해. 우리는 과연 어느 길로 갈 것인가? 아주 시청각 교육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그런 곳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여호수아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14절에 보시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강 저쪽이란 요단강이 아니고 갈대아 우르에 있었던 아브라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올 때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게 되는데 이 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호수아는 지금 그저 몇 대 조상이 지은 죄가 아니라 우리 조상, 우리 모든 조상들의 우상을 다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후대들에게 또 우리의 지도를 받아야 할 성도들에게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고 철저하게 가르칠 수 있게 원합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인생을 정리하면서 23장에서 24장에서 두 번이나 당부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15절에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너희는 하나님을 섬길지 아모리 족속의 신들을 섬길지 오늘 택하라.
세겜에서 보니까 여러 갈래의 길이 있는데 너가 어느 길을 택할래? 묻는 것입니다. 사실은 묻는 것이 아니고 당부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길지 이방 우상을 섬길지 오늘 택하라. 이 말씀은 진짜 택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죠? 너희들 하나님을 택하지 않으면 안 된다. 망한다. 죽는다. 하나님의 길을 선택해야 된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키울 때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공부해라, TV 그만 보고 공부해라, 게임 그만하고 공부해라, 이제 그만 씻고 자라. 잔소리를 해도 듣지 않습니다. 그때 부모가 막 알아서 네 마음대로 해버려라. 그렇게 얘기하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 마음대로 할게 하는 아이들은 바보입니다. 마음대로 하라는 것은 네 마음대로 하다가 혼난다, 그런 의미지요. 오늘 여호수아도 세겜에서 여러 갈래의 길이 눈에 보이는 곳에서 백성들에게 당부하는 것은 택해라, 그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가야 한다, 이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여러 갈래의 길에는 함정이 있고 사탄이 올무가 있고 망하는 길이 있다. 오직 복을 받고 살 길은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이다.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것이다. 너희들도 오직 하나님만을 섬김으로 죄악을 떠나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을 간절히 말한 것처럼 우리 성도들에게, 자녀들에게 잘 가르쳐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성도들에게, 자녀들에게 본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르쳐야 합니다. 여호수아의 오늘 유언을 한번 살펴보면 3절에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5절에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모세와 아론이 저절로 나고 저절로 성장한 것이 아닙니다. 6절 7절에 출애굽 사건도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12절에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하나님께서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13절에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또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고백이 있고 또 우리 자녀에게 하나님의 행하심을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가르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수고해서, 우리가 열심히 해서 라고 가르칠 때가 많은데 우리가 열심히 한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수고를 가르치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하나님이 행하신 역사를 가르치심으로 대대로 믿음의 복을 받는 가정과 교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